엘린, 너가 이거 그 포 한 방이면 끝나. 예, 새싹. 저 뉴비예요. <laughs> 저 완전 제대로 뉴비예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세요. 유유아세. 저기 싸우고 있네. 여기 새싹 표시 있잖아요. 저 요 게임 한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을걸요? 어딨냐? 뭐 간단하게 뭐 요거 보시면 되죠 뭐. 어딨어? 그 내 거 잡 보는 거 어디서 보는 거죠? 응, 기술. 어디서 보는 거였어? 아니, 까먹었다. 예, 저 본캐 없는데요. C 눌러서 능력치. 아, 클래스 잡 여기 있구나. 요거예요. 지금 제 거 요거예요. <laughs> 닌자가 이게 친구가 <laughs> 닌자가 그 파판을 씹어먹을 수 있는 귀족이래요. 그래서 요거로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닌자 53. 지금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어부도 다 요렇고 전투 직업 뭐 맨 처음에 이제 도끼술사로 이제 시작을 해갖고 쌍검사 전직하고 그 다음 이제 그 몇이었지? 30이었나? 아무튼 렙 몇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30일 거다. 30대 이제 닌자 이제 했고. <laughs> 아니, 저는 귀족 될래요, 귀족. <laughs> 예, 진짜. <laughs> 아유, 그러면 진짜 새싹이죠. 제가 새싹이 괜한 새싹이 아니에요. 여태까지 뭐 봐오셨으면 알겠지만 아까 전에 뭐 강화하는 거? 예, 그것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갖고 진짜 저기 저희 자유부대 저 맨 처음부터 도와주신 분 계시거든요. 세르티안님이라고. 그분이 저를 이제 도와주면서 이제 가끔 와서 이제 한 번씩 저를 보듬어주고 계시죠. 아유, 몰라요. 우선 닌자 이거 시작했으니까 닌자로 가야죠.
유료요? 예, 유료죠. 유료로 하고 있죠, 지금. 뭐 레벨 35까지는 친구 초대 받으면 뭐 한다 그러는데 맨 처음에 친구 초대 받는 걸 몰라갖고 그 7일인가? 그거 하다가 그 계정 이제 넣고 이제 지금 시작한 지 이제 한 달째 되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모르니까 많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모르는 거 대박 많아요. 이자는 로아유의 일행이었다. 저항하길래 그대로 베어버렸지. 로아유, 자기를 빼돌려 도망치게 해준 부하를 이렇게 쉽게 내팽개치다니. 가자. 절대 놓치지 않겠다. 아유, 다시 들어오세요. 파판 이거 재밌는데요? 제가 보기엔. 제가 와우 이후로 그 온라인 게임, RPG 게임을 처음 하는 건데 이거 진짜 꽤 재밌는 것 같아요. 어여 오셔서 저한테, 예? 룩템을 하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 자, 로아유 왔군. <laughs> 아이, 요즘 컴퓨터 뭐 얼마나 비싸더고요. 요즘에 뭐 컴퓨터 같은 경우 <laughs> 요즘 뭐 컴퓨터 같은 거 뭐 한 본체만 한 100만 원이면 맞추니까 좋게. 저도 지금 이거 컴퓨터 본체 이제 한 110만 원 그 정도 이제 맞췄거든요. 아, 의무부양이요? 의무부양 없잖아. 다 죽었네. 저기 가서 싸워야지. 아, 추천이요? 예, 추천, 질차. <laughs> 다 감사합니다. 뭐 그거 말고도 뭐 저 도와주실 방법 많아요. 이렇게 뭐 제가 저기 할 때, 생방송 할 때 오셔서 한 번씩 보듬어 주시고 그러고 가시는 것도 저한테 큰 도움이죠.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야야, 나 때리지 마. 아파. 아, 사무라이 하시면 되죠. 어여 오세요. 이쪽으로. 저한테로 넘어오세요. 사무라이 하시면 되지. 하고 싶으면. 오, 로아유 엄청 세네. 애들 다 죽는데? 서버 3개요. 저는 우선 카벙클 서버에서 놀고 있고요. 뭐 다른 분들은 이제 뭐 또 여러 가지 서버가 있는데, 뭐 서버 뭐 저기 하더라도 뭐 상관없죠 뭐. 뭐 던전이야 뭐 같이 돌 수도 있는 거고. 지금 뭐 저 던전 도는 것도 다른 분들이 서버 초월해갖고 그렇게 이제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우와, 뭐 이렇게 많아. 아, 잠깐만, 나 이거 왜 끝난 거지? 로아유를 체포하라. 이거 퀘스트를 다시 보고 와야 되겠다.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다시 보고 갈게요. 로아유. 정제소 근처에 있는 일베르드와 합류하여 엘린 로아유를 쫓아. 할일. 청린 정제소 근처에서 일베르드와 대화하고 엘린 로아유를 추적. 알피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자. 로아유 잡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매서운 엘린 로아유? 근데 퀘스트가 왜 이렇게 어려워? 나 그냥 뒤에서 끄적끄적거리다가 그러다가 이제 죽은 것 같은데? 구글 매서운 엘린 로아유.
그러니까 보스가 안 죽어요. 안 뒤져. 아, 일베르드가 죽으면 져요? 이거 지금 인벤 들어가서 보니까 장난 아니에요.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어떻게 깨야 되지? 이거 공략 없어요? 보스가 안 죽어. 아, 일베르드를 지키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일베르드를 지키려고 그러면 내가 저기가 없는데? 자, 두 번째 try입니다. 자, 아유, 일베르드 치는 거 잡자. 마격! 이거 다들 뭐 어렵다 막 그러는데 장난 아닌데? 로아요 뭐 에너지는 뭐 금방금방 다는 것 같은데. 아이고 씨, 뭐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죽어라. 일베르드. 야, 나한테 덤벼. 나한테. 어우, 손가락. 아우, 손가락 아파. 야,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일베르드, 일로와.
아, 전 맨 처음에 몰랐죠. 닌자가 어려운지. 친구가 닌자가 <laughs> 귀족이라 그래갖고 했는데 이건 귀족이라는데 어려워서 사람들이 안 한다고 그걸 제가 알 리가 없었잖아요. 맨 처음에. 저는 원래 탱커 같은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번 게임을 하면서는 좀 제대로 된 그 귀족을 한번 해보자. 예전에 그 와우를 할 때 아이고 또 실패다. 아이고 씨. 아유 짜증나. 어우 어우. 예, 그러니까요. 진시바 또 잡으러 갈까요? <laughs> 아, 막 진시바가 막 보고 싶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처음에 일베르드 대사에서 로아유는 자신을 잡을 테니 건드리지 말라고 쫄부터 처치하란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로아유 무시하고 쫄만 잡는데 의문병 먼저 잡으시고 쫄을 차례로 잡다 보면 쫄들이 추가돼요. 명예기사라는 놈들이 나옵니다. 얘가 적군 체력을 회복시켜줌으로 얘도 먼저 잡아주세요. 네, 지금 그 인벤 들어가니까 뭐라고 글 누가 올려주신 분이 계세요. 중간중간 죽음 소나기라는 놈이 일베르드한테 달라붙는데 일베르드가 공격 못하게 막음으로 먼저 제거해주세요. 어그로가 몰리는데 이때에도 대사 보면 닌자들이 속박술로 적을 묶어줄 것이니 인술진 안으로 유인해라 라고 말합니다. 어그로 끌고 인술진 안으로 끌고 가면 쫄들이 속박당하면서 어그로 풀립니다. 3번 만에 성공했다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기를 여기 보시면 요게 글이 있어요. 여기 글. 일베르드 대사에 지금 명예기사 맨 처음에는 쫄만 잡고 의무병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명예기사라는 놈이 나온다는데 얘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죽음의 소나기 아까 전에 그거 있잖아요. 저 이제 막 걸려서 날아다니는 인형 뽑기 기계 걔 잡으라는데 걔 잡고 그리고 마지막에 쫄들이 한 번 더 추가될 때 어그로가 몰리는데 이 어그로를 어떻게 끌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닌자인 제가 문제인 거예요. 아, 닌자 이거 우선은 다시 한번 도전해야죠. 그래도.
아, 이거 진짜 토나 조짐이 보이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쫄들 잡고 좀 있으면 또 의무병이 나온대. 그거 이제 잡고. 아, 여기 있구나, 의무병. 백인대장 잡고 쫄. 아, 쫄은 나중에 잡고. 백인대장 잡고 여기 보면 분투사. 저기 보면 요거 죽음의 소나기. 요거 잡으라네. 그 다음에 명예기수. 저거 명예기수 잡으라는데 명예기수 잡고 쫄도 잡고. 아, 힘들다 이거. 우선 명예기수 잡고. 제가 어떻게 이걸 저기를 못 가져오니까. 그래, 엘베르드는 니가 저기 하고. 야야야야, 야, 아퍼. 우리 엘베르드 죽으면 안 돼. 아, 이게 인술 쓰고 막 그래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저쪽으로 데리고 가라는 거 아니야 지금. 저쪽에 요길 있는 대로 어떻게 데리고 갈 수가 없어 이거. 우선 얘네들 요거 잡는 거 얘네가 먼저인데. 야, 엘베르드 죽으면 안 돼.
그렇지. 한 말 잡고. 야, 일부러 좀만, 야, 좀만 기다려. 아, 진짜 빡세다, 이거. 이거 뭐 일이. 아, 욕 나온다. 진씨바 또 보고 싶다. 아, 잡은 건가? 아, 차례대로 하니까 되네요. 아, 화응구의 풍둔도 없어짐? 아, 지금 채팅을 지금 제 볼 시간이 없었어. 덕분에 실컷 고생했구만. 모방꾼 묶어라. 예. 다 마무리된 모양이군. 예, 엘린 루아유를 다시 체포했습니다. 뛰어난 두뇌, 초인류 창술까지 에오르제아 최고의 인재로 이름 놓던 용병대장이 이렇게까지 타락할 줄 누가 알았을까? 흠, 르베우르가 후계자 아니신가? 살레이안 최고의 명문가 도련님이 따위가 뭘 알겠어? 뭐라고? 정치를 장난감처럼 휘두르며 살아가는 너희 지배자가 이슈가르드에 태어난 하층민의 삶을 알기나 해? 귀족과 성직자에 착취당하며 살아가는 빈민이 출세해서 돈과 권력에 손을 넣으며 뭐든지 닥치는 대로 이용할 수밖에 없단 말이다. 청년결백한 용병대장 같은 게 세상에 어디 있을 것 같아? 돈만 받으면 목숨을 아니 영혼이라도 파는 게 용병이다. 그렇게 항상 남탓만 하는 사람치고 제대로 대먹은 놈을 본 적이 없다. 나나 라우반도 알라미고에서 태어난 빈민 출신이다. 그리고 실력 하나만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지. 그리고 그건 우리한테는 해당되는 게 아니야. 만렙 있는 거요? 만렙 있는 거 저는 아직 만렙까지는 가보지 못해서 잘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저는 와우보다는 요게 난 것 같아. 하지만 아무리 형편없는 패를 쥐었더라도 끝까지 승부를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사람은 수없이 많다. 자신에게 남겨진 패를 어떻게든 활용해서 말이야.
우선 와우 할 때는 그냥 레벨업만 하고 이제 만렙 찍고 그러고 이제 뭐 쟁을 하든 뭐를 하든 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시나리오를 다 이제 요렇게끔 좀 이제 50레벨 때 요렇게 이제 마이 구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시나리오를 차근차근 알아가게끔 하는 그런 재미가 있어갖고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너도 열심히 노력하긴 했겠지. 곱상하게 생겨서 그렇게 거칠게 창을 쓰는 걸 보면 지금까지 얼마나 힘든 세월을 거쳤는지 짐작은 간다. 근데 뭐 와우에 또 장점이 있죠. 단점도 있듯이. 근데 파판도 제가 지금까지 현재 그 만렙 컨텐츠 이전의 걸로 봐서는 저는 파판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저처럼 완전 뉴비가 없다는 거? 다른 분들도 이제 새싹 이제 마크를 달고는 계시는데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새싹 분들이 좀 많아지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온 넌 무엇을 팔아 돈을 손에 넣었나? 나도 너 마찬가지로 빈민 출신 용병이다. <laughs> 예, 재밌어요. 기본적으로는 같은 부류지만 우린 결정적으로 다른 게 있지. 나는 실력을 팔았고 너는 동료를 팔았다. 아, 15세 이용가 되면서 새싹이 많아졌구나. 아, 이게 19세였어요? 원래? 오, 15세면 뭐 앞으로도 뭐 더 늘어날 가능성은 있겠네. 저도 아, 그랬구나. 여기 고인물들 보시면 다들 뭐 만렙 만렙. 지금 아까 전에 계셨던 세르티안님 있잖아요. 그분도 전 직업이 다 만렙이야. 어떻게 된 게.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나는 결코 동료를 팔아넘기지 않아. 어떤 일이 있어도 고향 알라미고의 동지를 저버리지 않는다. 설령 그 대가로 다른 모든 것, 영혼까지 내놓아야 한다고 해도. 아, 그래요? 저는 그 이전에 그 19세 이용가일 때 그때 상황을 잘 모르니까. 응, 블랙나이트님 오셨네. 응. 아까 전에 저 도와주셨잖아요. 감사해요. 수다는 이쯤 해두고 울다로 돌아가 심판을 받아라. 너를 마지막까지 믿었던 라우반의 손으로. 쌍검사 경험치. 오, 많이도 얻었다.